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왔습니다. 네 사람만 온 게 아니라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친구라고 표현하지도 않았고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왔는데요. 중풍병자가 치유받기 위해서 질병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왔을 거라고, 네 사람에 의해서 매여서 왔을 거라고 다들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 병이 나았다. 침상을 들고 일어나 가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인에게 있어서는 피해의식, 오랫동안 병을 앓았던 찌들린 마음, 아, 거기에 고대 시대의 통념, 죄, 하나님의 창조의 형상은 잃어버린 채 오랜 동안 중풍병을 앓는 내적, 외적 요인으로 인해 무척이나 초라하고 작은 자라고 느꼈고, 아니 작은 자보다는 더 사람 같지 않은 사람, 그냥 스스로 목숨만 붙어있는 동물보다 못한 삶이라고 생각했을 테지요. 예수님께서 작은 자야, 그의 작음을 비아냥거린 게 아니라 그를 이해하고 스스로 작게 생각하며 스스로 이 고통 속에 있는 그 사람에 대한 애정 어린 부름, 이해였다고 봅니다. 그는 질병과 싸워야 했습니다. 사회적 통념과 싸워야 했어요. 패배감, 버림받은 감정 싸워야 했습니다. 매일같이 누워서 누군가를 원망하고 처절한 삶에 관해서 자기를 돌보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도 죄를 짓는 생각의 꽃을, 더러운 꽃을 피울 수밖에 없었던 환자였습니다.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죠. 죄책감에서 자유를 얻는, 구원받는 첫 번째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입니다. 그 은혜를 힘입지 않고는 우리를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책임을 져야 합니다.
세 번째, 내 죄는 용서받았는데 타인의 죄를 용서하지 못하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사람을, 죄인을 항상 심판의 관점이 아닌 구속의 관점으로 보며 내게 죄 지은 자, 다른 사람의 죄도 용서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특별히 문제가 일어나는 영역, 가족, 관계, 성욕, 시간, 물질, 식욕, 이런 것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매일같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바라보고 그분의 빛 앞에 서야 됩니다. 설교를 준비하는데요, 생각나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다윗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는 끊임없이 그 죄가 반복되지 않게 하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회개했습니다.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말씀하시기 전에, 십일 절에서 그 말씀하시기 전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칠월의 주제는 강건함입니다. 죄는 독이 됩니다. 병이 됩니다. 정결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고 사람을 통해, 설교를 통해, 환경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깨달으시고 오직 주님의 빛 안에 은혜를 사모하며 내가 져야 될 책임은 다하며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강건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시길 축복합니다.